안녕하세요, 루루 여러분. 오늘은 이렇게 귀여운 침대를 한번 접어볼게요. 먼저 직사각형이 될 수 있게 반을 접어주세요. 펼쳐주세요. 요 선이 중간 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돌려서 요 선이 중간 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반이 될 수 있게 접어주세요. 펼쳐주세요. 요 선이 중간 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펼쳐주세요. 돌려서 요 선이 요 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이 상태에서 요 선이 중간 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이쪽도 요 선이 중간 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펼쳐주세요. 이쪽에서 요 끝을 잡고 요 선까지 삼각형이 되도록 접어주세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삼각형을 접어주세요. 잡고 요 선까지 올려주세요. 요 끝부분도 마찬가지로 삼각형을 접어주세요. 요 선을 약간만 접어주세요. 약간만 요 선 따라서 접어주세요. 요 끝부분도 삼각형을 접어주세요.
요 선 따라서 중간 선에 닿도록 접어주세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중간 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펼쳐주세요. 요 아래쪽도 펼치고 내려주세요. 이렇게 접어준 다음 상자 모양이 되도록 들어서 이렇게 이쪽도 상자 모양이 되도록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쪽은 잡고 내려주세요. 이 부분을 안쪽에 손을 넣고 들어주세요. 이쪽은 이렇게 침대 모양을 잡아주세요. 짠! 귀여운 침대가 완성됐어요. 침대 한번 접어보세요.